테슬라 소식입니다. 물량이 적다고 테슬라를 폄하하던 시대는 지났나 봅니다. 테슬라가 미국 최고의 럭셔리 브랜드에 등극했다는데, 테슬라가 잘 나가도 이제까지는 물량에서 기존의 강자들에게는 부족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2022년 엄청난 증산에 성공한 테슬라, 이젠 물량으로도 압도를 하는 수준이 되었는데요. 이에 따라 테슬라가 미국 내 최고의 럭셔리 브랜드가 되었다고 합니다. Tesla becomes top luxury auto brand in the US. 소식 전해드립니다. 테슬라가 드디어 미국 자동차 시장에서 최고의 럭셔리 브랜드에 등극합니다. 미국 자동차 제조사가 이 자리를 차지하는 건 처음인데요. 몇 년간 테슬라는 미국의 럭셔리 차량 판매량에서 몇몇 세그먼트에서는 압도적인 1위를 해왔는데요. 하지만 모델이 딱 4개밖에 없는 것으로 인해 전체적인 럭셔리 브랜드로서의 자리는 다른 자동차 제조사가 차지를 하였죠. 테슬라 각각의 모델들은 각각의 세그먼트에서는 눈부신 활약을 했지만 럭셔리 브랜드로의 전체적인 합산에서는 항상 밀렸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독일의 아우디, 메르세데스 벤츠, BMW와 같은 외산 자동차 제조사들이 럭셔리 브랜드의 자리를 차지해 왔었는데요. 하지만 최근에 테슬라가 엄청난 증산에 성공하면서 이젠 단 4개의 모델만으로도 해볼 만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젠 테슬라가 미국 내에서 처음으로 최고의 럭셔리 자동차 회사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오토모티브 뉴스에 따르면 미국 자동차 회사가 최고의 럭셔리 자동차 회사에 오른 건 25년 만에 처음이라고 합니다. 테슬라는 시장별로 판매량을 나누어서 발표하지 않기 때문에 신차 등록 데이터와 예측을 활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기에 100% 정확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아무리 그래도 2022년은 테슬라가 씹어먹었다고 표현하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네요. 2022년 미국 내 최고의 판매량을 자랑하는 best-selling luxury brand 8개는 다음과 같습니다. 테슬라 49만 1000대, BMW 34만 2388, 메르세데스 벤츠 28만 6764, 렉서스 25만 8704대, 아우디 18만 6875, 캐딜락 13만, 아큐라 10만, 볼보 10만. 아무리 데이터가 잘못됐다 그래도 이거 16 16만 대 차이가 나니 테슬라 1위 맞습니다. 럭셔리 브랜드. 21년에 BMW는 테슬라보다 2만 3천 대가량 정도 앞섰는데요. 이젠 테슬라가 증산에 성공하면서 10만 대 이상으로 쉽게 앞지르면서 BMW를 넘어서 미국 내 top 1 럭셔리 브랜드가 되었다고 하네요. 아, 테슬라 대단합니다. 양산 초기만 하더라도 생산이 워낙에 안 돼갖고 생산 지옥이라고 하면서 양산에 어려움을 겪던 테슬라. 그게 엊그제 같은데요. 뭐 자동차 업계 사람들은 아, 자동차 산업은 달라. 테슬라가 전기차에 뭐 재능이 있어도 자동차는 다르기 때문에 뭐 양산은 못할 거야, 엄청 오래 걸릴 거야 라고 말했지만 다 때려잡고 드디어 1위에 오릅니다. It hasn't been easy. 쉽지는 않았지만 결국은 테슬라가 해내는데요. 큰일 해낸 테슬라 화이팅입니다. 주가가 요즘에 워낙이 테슬라가 안 좋다 보니까 응원하고 싶은 마음이네요. 감사합니다.